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?
노는 거.
뭐 하고 놀았는데?
그냥 급한 거.
시장놀이?
응.
음.
아쉬웠던 점은 더 하고 싶다는 거야.
그래, 다음번엔 물건 잘 챙겨가. 이상희 씨 데려와야지. 같이 자야 할 거 아니야.
잘 갔다 와.
아이스크림 맛있어?
비싼 건데 맛있다고밖에 못하지.
왜 비싸도 입에 안 맞은 맛이 없을 수 있지.
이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.
내가 사왔는데 할 말이 있을 텐데.
감사합니다. 하지만 게임 시간을 안 주신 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있습니다.
게임 시간은 얘기해보자고.
응.
아이스크림 내놔. 내가 먹어야겠어.
알겠다고.
예쁜 짓.
흑흑흑흑흑흑.
아이스크림 압수.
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포항앙앙앙앙 포항앙앙앙 포항앙앙앙 아싸비아 콜롬.
하나도 안 예뻐.
이상했지.
아이고 귀여워. 지우, 너 이상한 씨 한 번 안을 때마다 형아한테 고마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오늘 아침에 엄마가 1층에 내려와서 불을 딱 켰어.
응. 응. 응.
응?
응.
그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천장을 아무 생각 없이 슉 봤어.
응. 응.
돈벌레가 붙어 있더라고.
<laughs>
그래서 오늘 지원이 지우가 돈을 많이 벌어왔나 봐.
그게 아니라 돈벌레는 습한 데를 좋아한대.
이런 왜? 아니요, 근데 우리 제습기 켰는데?
돈벌레가 왜 돈벌레인지 알아?
돈 많이 벌어다 줘서.
그게 아니라.
정답! 돈을 많이 사용해서.
아, 그런 거였어.
그게 아니라 돈벌레 있지.
응.
돈벌레는 부자한테 있대.
왜?
부자 겨울에 뭐해? 제습기 틀지. 습한 걸 좋아해가지고 와.
아니, 아니야. 아무튼 그럼 우린 부자네. 대답해라. 응답하라.
응.
우리 부자네.
응.
예.
하지만 니 혼자 이야기야.
뭐라는 거야?
이제 부자들은 아파트에 살아가지고 돈벌레가 못 올라와. 산타 할아버지 힘들겠어? 굴뚝도 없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각 층마다 애들이 있어. 올라가고 두고 올라가고 두고 올라가고 두고.
그래, 얼마 힘들겠어. 접시 갖다 놓으세요.
뭐.